아, 술이 다네.
단술이야.
날씨 좋네.
<laughs> 날씨 안 보이는데?
어때요?
줄이 엄청 많죠? 홍콩.
보딩 한다.
안녕. 얼마씩 오르는 거야?
지금 1점 몇씩 올랐는데?
그 2로 치면은?
그럼 200 얼마씩 오르는, 2, 300원씩 오르는 응, 한 번에.
오, 많이 오른다.
나와도 돼?
응. 가지튀김.
엄청 뜨거워. 소스 엄청 많네, 괜찮아?
이거 너무 많네.
응.
휴지 없나?
휴지? 아, 휴지 가져온다는 거 또 까먹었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고추가 뜨거워. 근데 약간 어묵 느낌인데?
응. 맛있는데?
그래? 다 어묵 느낌이야.
응.
이것도 어묵이야.
그래?
응.
난 가지 튀김을 먹고 싶었는데.
다음에 가지 튀김 먹자.
오늘 거기 가자.
어디? 그 북방, 그래.
북방관. 예쁘다.
葡京嘅乘客請在此站落車。多謝乘搭澳娛綜合嘅穿梭巴士。
와.
아, 저는 면목이 없습니다.
저 돈 땄어요.
저는 돈을 잃어서.
<laughs> 이거 30만 원이래요. <laughs> 10만 원으로 30만 원 따서 40만 원 됐어요. 맞지?
어, 맞아. 10만 원으로
오빠는 20만 원 써서 20만 원 잃었어요. <laughs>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내가 땄잖아. <laughs> 아, 너무 재밌다. 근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
어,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막 뜨지?
오! <laughs> 근데 벌었대, 돈을. <laughs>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laughs> 웃겨.
나는 왜 안 뜨는 거야?
오빠도 이따가 뜰 거야.
햇빛 쨍쨍할 때 나오면 진짜 예쁘겠다.
그니까.
우리 자주 나오자, 이제.
지금도 예뻐. 그래, 좋아. 우리 내일도 나오자.
헐, 완전 예뻐. 여기 너무 어두운데? 들어갈 순 없는 거구나.
응, 거긴 못 들어가는 거.
근데 여기 view면 진짜 예쁘겠다.
응?
그치? 여기가 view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응, 맞아.
아, 따다다다따.
딴딴딴딴 딴딴 910.
910?
우리 집 어디 있어?
<laughs>
뭐야? 910이 어디 있어?
어, 여기다, 여기다.
어디 어디?
왜 이렇게 돼 있지, 근데? 그치?
간다.
헐, 짱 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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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어제 한 거의 10배 넓은 것 같아.
우와. 미쳤다.
우와.
우와, view 쩔어.
우와, 내일 아침 되면 진짜 예쁘겠다.
우와.
그치?
어.
지금은 잘 안 보여. 헐, 완전, 완전 좋아. 완전 넓어.
화장실 쩔어. 오씨.
그니까.
신발 이렇게 신고 다녀도 되겠지?
<laughs> 어. 우와. 완전 쩔죠? 너무 좋은데? 얘는 돈 낼 것 같아. 맥주랑 음료수는. 이건 돈 안 내도 되지 않을까? 존경하는 채! 환영한대.
뭐야? 어?
<laughs> 환영한대. <laughs>
그랜드리스보아 팰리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정과 서비스 향상을 위한 지속적인 노력과 이런 우와, 이런 것도 있어?
우와, 그니까.
찍었어?
먹어봐.
일단 이거 그럼 보시면 마카오 피자, 마카오 맥주입니다.
마카오 맥주. 처음 봐.
나도
처음 보지, 당연히. 처음 와봤는데. 어때, 어때? 그냥 맥주 같아?
위스키 같은데?
어? 오.
진짜 맛있겠다.
그니까.
음식 나오네.
这个先放去煮，这个10分钟哦要煮。
这10分钟哈。
要放哪一边呢？
뭐요? 这个什么？
雪糕豆腐这边。
啊，放这个放这个。 두부야, 두부.
음?
두부 같은 건데 한 10분 동안 끓여야 된대.
这个也是可以添加的。
啊，这是可以喝的，对吧？
对对，只是没有酒精的，可以直接喝。
是。아, 도수 없는 약간 음료수 같은데. 슬러시네. 그거잖아.
맛있다. 무슨 맛이야?
코코넛 우유 같은 거, 그.
아, 아니야. 밀키스, 밀키스.
원래 밀키스. 응.
그게 왜 코코넛이야?
<laughs> 보여주고 있는 거야?
뭐지?
<laughs>
눈물 나고 있었는데
보였어.
갑자기 눈물이 날라.
배불려나?
어.
와인을 사놓았어요. 저희 미로찾기.
어?
미로찾기.
맞아, 지금 사실 어딘지 모르겠어요. 빨리 먹어. 엘리베이터 타고
그래. 봐도 모르겠어. 뭔가 익숙한 냄새야.
약간 그 향수 아니고 약간 그 미스트 뭐 이런 거래.
이거 쿠키야?
응. 싹 다 정리되어 있잖아.
아니, 근데 우리가 나간 걸 어떻게 아는 거야?
쓰레기통 다 비운 거 아니야? 아, 쓰레기통까지 다 비웠네.
오, 쩐다. 잠깐만, 잠깐만 비우면 청소 다 해주는 거야?
아, 나 진짜 근데 무서워 것 같아.
난 좋은데? 아까 돈 땄다고 좋아했는데 <laughs> 너무 민망하다.
그러게. 내가 줄까?
술 먹자.
인터뷰.
술 먹자.
마시자. 일단 드링 맥주 마실래? 이거 바로 마셔? 와인으로?
어, 바로 마실래. 이렇게 배불러.
발냄새 왜 이렇게 심하지 근데?
내 발냄새 아니야?
아니야.
난 아닌 것 같아.
나야 나.
봐봐. 봐봐.
어, 맞아.
봐봐. 안 나는데?
청국장 냄새 나잖아.
<laughs> 아, 약간 이거 오빠 발톱 냄새 아니야? 발가락 냄새가 아니고 발톱 냄새 아니야?
아, 몰라. 아니야.
아니, 봐봐, 봐봐.
아, 싫어. 아, 그만. 그만. 술 마시자. 술 마시자. 사진 찍었어?
어, 아, 다시 찍을래.
어. 일단 마이너스 3,000. 마이너스 3,000. 이거 뭐야?
<laughs> 너무 쥐고 있는 게 웃겨.
아, 이거 화가 나서 그래?
<laughs> 아니, 쥐고 있는 게 이렇게 엉절하게 쥐고 있어.
짜증. 이거 부시면 안 돼, 오늘.
<laughs> 아, 너무 귀엽지 않아?
아, 3 다네.
단술이야.
다시 좋네.
<laughs> 날씨 안 보이는데?
아, 그냥.
<laughs> 창밖에 안 보이는데?
아, 내일 또 비 오는 거 아니지?
어, 찾아보자.
어?
왜?
원래 우리 갈 때 비 온다 했잖아.
어, 비와?
응.
안 되는데?
근처 호텔 어디에다가 맡겨두고 투어하고.
오빠 진짜 잘생겼다.
왜 그래? 지금 놀리는 거야?
아니야. 진짜 잘생겨서 그래.
아.
나 지금 좀 피곤한가?
왜?
눈 좀 봐.
살아있네. 네, 뭐죠?
베이비벨 이래.
그냥 먹는 거 되는 건가요?
네.
아니, 근데 그냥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그치?
그냥 먹는 거 맞아.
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먹는 거야.
먹어봐.
이렇게.
어. 맞아?
응.
오.
<laughs> 이거 먹으면 안 돼. <laughs> 아무 의심 없이.
거짓말하지 마.
<laughs> 진짜 먹는 거 아니야, 뱉어.
나 진짜 싫어.
뱉어.
뭐야.
아니, 뱉어. 아니야, 뱉어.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뱉어, 뱉어. 나 이거 처음에 씹어 먹었어. 뱉어. 아, 뱉어. 진짜 뱉어. 아, 뱉어. 여기 밑에 이거 뜯어. <laughs> 뜯고, 이렇게.
아니,
<laughs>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웃기네.
참.
아, 완전 바보 같아. 오빠 완전 팔 두꺼워 보인다. 오! 완전 헬짱 같아. 오!
야,
<laughs> 머리 삐쭉 서가지고.
야, 야.
<laughs> 어, 이거 완전, 완전 몸짱 같았어.
어.
다시 해봐. 다시 보여줘. 오!
야, 야.
완전 몸짱 같아. 몸짱 좋아 보인다.
아, 땀나.
<laughs> 열심히 하네.
더워.
진짜 웃겨.
사실 마카오에서 이런 생각 하려고 생각한 거던가 이것도 있어.
뭐야, 그거는?
이거 뭐게?
그냥 복권.
어, 볼래.
근데 오빠 이거 왜 바로 안 봐? 나랑 보려고?
어? 어.
<laughs> 아, 귀여워.
그래?
<laughs> 야, 이거 사놓고 <laughs> 나랑 하겠다고.
아, 마카오잖아.
나 해?
어, 진짜 이러다 진짜 1등 되면 어떡하지?
그럼 너무 좋은 거지.
1등 바라지도 않아. 2등만 돼도 진짜 행운의 번호. 아, 근데 갑자기 5.
오빠 나 뭐야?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나와야 되는 거야?
행운의 숫자랑 똑같은 숫자가 나오면 돼. 그래? 뭐 2천만 원 나와. 그럼 내일 카지노 가서 1,000만 원 쓰자.
아,
<laughs>
써도 되지. 그렇게 나오면.
어?
어? <laughs>
아, 근데 2천억, 아, 2천억 원을 쓰니까 1천억? 아니, 1천억 아니야. <laughs> 2,000원? 아, 1,000원일 수 있겠다.
어? 오빠!
아,
어, 나왔어. 어떡해? 어! 오빠 나 10,000원 됐어!
와, 와, 오? 진심?
어! 나 10,000원 됐어!
헐.
그치? 맞지? 된 거야? 된 거 맞지? 아니야?
우와. 쩌 진짜 10,000원이야. 나 10,000원짜리 처음 봐.
나 10,000원 됐어!
본전 뽑았어, 우리.
어? 오빠 4.
뭐야? 역시 이거 행운의 동전이네. <laughs>
<laughs> 미안해. 아, 오빠 보지 마.
그래.
제발. 아, 1,000원이야.
1,000원. 1,000원이야?
응. 어제는 밤이 돼서 잘 안 보였는데 view가 엄청 예뻐요. 정원 view. 왜 이렇게 피부가 좋아 보이지? 이렇게 좋지 않은데? 공주 치마. 빨리 와.
봤어?
어.
서문이 아니다. 동문 저기 동문인가 봐.
또 거기 가면서 그 입구에서 또 할 거지?
아니 아니. <laughs> 아까 이렇게
나 전화 안 끊을 거야.
이스트 아니었나? 웨스트였나?
아, 몰라, 헷갈려.
올게.
카지노. 응. 어제 돈을 잃은 곳. 유럽 같아. 어디로 가야 되지? 아, 힘들어.
세야.
오, 사람 진짜 많다.
베네시아.
어? 아. 근데 우리 운 좋다.
응?
운이 좋아. 이분도 꼈으면은 못 먹는 거 아니야?
그러네. 오늘 좋은 날이지.
라면이에요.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그릇 모양 같다.
빵, 빵, 핑, 점핑, 점프, 점프.
<laughs> 다시 해봐. 다시 해봐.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뭔가 좀 이상해 보여. 합성 같아, 합성.
진격의 거인.
<laughs>
이거는 진격의 거인 같지 않아?
아, 진짜 웃기네.
먹자, 먹자.
그래.
맛있겠다.
근데 원래 가위 같은 거 안 주는, 아, 칼을 주구나. 나 홍콩과 마카오 와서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음.
역시 익숙한 맛이야. 맛있네.
그래서 밖에 먹을 곳이 없어. 그래서 무조건 호텔에서 먹어야 돼.
어때? 어때? 깨끗해?
뭔가 깔끔해졌어.
그래?
오, 우와. 옷까지 다 벗었어.
어? 어디? 어머, 그러게.
응.
헐.
근데 안나는 못생긴 모습이 없던 것 같아.
오빠도 없었어.
하고 요 손가락을 여기다 붙여. 뽕 할 거야.
이제 여기도 끝이야.
다시, 다시, 다시.
왜? 스님 같아. 마와라라라. <laughs> 짜잔.
가지예요. 가지 튀긴 거.
완전 먹을 게 많죠?
튀긴 가지. 금방 마시겠는데 또 소주?
근데 이거 약간 알코올 향이 조금 세지 않아?
모르겠어.
알코올 향.
응.
이제 갈 거예요, 홍콩으로.